자, 인디고 아이라고 이제 들어보셨죠?
네.
자, 인디고 애들은 영적으로는 밝은데 물질에 의해서 현실에서 적응 못하는 내면의 고독감이 너무나 큰 아이예요. 외롭고 고독한 내면이 내성적인 성격으로 많이 발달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회성이 많이 부족한 내면 아이를 갖고 있어요. 이런 아이들이. 근데 부모들이 이 아이의 영혼적인 특징을 이해하지 못한단 말이죠. 이 아이가 이 육신의 옷을 입은 건 어떻게 해? 지구의 영적인 삶을 통해서 지구를 바꾸려고 그런 사명을, 영적인 사명을 띠고 온 아이들이 많아요. 지금, 지금 태어난 아이들이. 근데 우리 부모는 영적인 훈련을 안 했고 영적인 삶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애들을 자, 정신적으로 자폐하나 약간의 틱장애나 약간의 고집불통이나 사회 부적응자로 많이 보게 된단 말이야.
네. 네.
그 아이들의 영적인 특징을 이해할 때 그 아이의 잠재하고 있는 내면의 영혼을 깨우면 훌륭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영혼들이 많아요. 그런 아이들을 깨워서 교육을 하면 세상을 급속도로 많이 빠르게 영적인 진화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잠재 능력이 있는 아이들이 많단 말이죠. 자, 그런 아이의 특징은 성격이 아주 내성적이에요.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게 부적응자가 많아요. 사회랑 나랑 이렇게 너무나 안 맞아요. 보는 시선 자체가. 그리고 자기 자신을 탐구하는 내면세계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외부를 잘 안 봐요.
네.
그래서 게임 중독에 시달리는 아이들이 많고, 어?
네.
그리고 불안이나, 불안이나 초조, 틱장애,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비슷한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이 꽤 많아요.
네.
그런 아이들이 정신과에 상담 가면 어떻게 해? 그냥 진통제, 그런 거에 향정신의약품 해가지고 안정제 이런 같은 걸 과대 복용해서 나중에 실제로 그 영혼이 깨어나는데 힘들어하는 구조를 약물이 많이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단 말이야. 자, 이런 어, 제 유튜브나 동영상을 보시는 부모님이 틱장애나 공황장애나 정신장애나 사회 부적응장애나 아니면 분노 조절장애나 조현병이나 이런 정신적인 많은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의 특징, 가슴을 잘 깨우면 뇌를 바꿨어요.
네. 음.
우리 인간은 삶과 죽음에서 느꼈던, 조금 전에 수련했던 심장에 반드시 그 아픔의 느낌이 있단 말이죠.
네.
육신의 한계에 갇힌 마음 파동. 자, 심장에서 타끈타끈 하는 전기신호가 계속 올라와요.
네, 네. 네.
그게 뭐냐? 죽을 때 우리가 육신을 잃는 상실감이 올라오는 거야. 상실에 대한 두려움, 육신에 대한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란 말이야.
육신은 항상 이 육체에 갇혀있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내면에 아주 깊은 고독을 느껴요. 이 고독이 어디서 오냐? 하나님부터 분리의 환상에서 오는 거예요. 그리고 육신이 소멸해서 개성이 상실될까봐라는 두려움을 또 가지고 있어요. 인간은 절대 육신이 사라지고 개성이 그대로 있어요.
네.
하나님을 만날 때 만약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내면, 어, 하나님의 에너지 장소로 우리가 완전히 녹아들어가면 그때는 개성이 상실돼요.
네.
그러나 반드시 인간은 육체로 가지고 나올 때 개성을 또 갖고 나오는 거예요.
음.
개성이 사라지는 순간은 이 죽음의 단계별로 해가지고 사 단계 가면 영혼의 특성이 사라지는 체험을 하면 그때 체험을 하면야, 하나님과 내가 완벽히 하나 되는 체험을 하면야, 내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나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해? 나라는 개성이 사라져요. 그 다음에 그 사이 공간에서 내가 이렇게 다시 드러나요. 그러면서 둘이 하나인 거예요. 둘이 하나. 어? 그래서 인간 개성으로 이 육신의 물질성을 가지고 왔을 때는 반드시 내면의 큰 고독감이나 내면의 성찰 능력을 자기가 관찰하는 내면 아이의 특징은 뭐냐? 인디고라는 영혼은 밝은데 이 물질계에서 적응하면서 이 물질계에서 사회 모순을 너무나 심하게 부딪히면서 갈등의식으로서 자기가 이 세상에 개선해야 될 점을 찾고 있는 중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. 응?
네.
인디고 아이들이 가슴을 깨우고 뇌를 통합시킨 뭐냐? 세상을 개선해야 될 점이 너무나 잘 보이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거에 주력하는 영혼의 잠재 능력을 깨우려고 온 거다.
음.
영혼의 잠재 능력이 가슴과 뇌를 통합하면 이 세상을 영적으로 좀 더 밝은 쪽으로 진보하는 에너지장을 쓸 수 있는 동량을 기르는 거예요. 동량. 그게 인디고 아이들의 특징이다. 근데 뭐냐? 인디고 아이들은 부모 손에 맡기고 부모의 의식의 질량이 낮고 이런 영적인 걸 모르면 그 아이의 잠재 능력은 깨어나기 힘들어요. 그러나 부모들이 조금 더 현명하고 종교관이 개방적이고 편협되지 않으면 이 아이의 잠재 능력을 영적으로 깨우는 길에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아이들은 늦든 이르든 사회에 부딪히면서 그런 현상을 깨는 쪽으로 나아갈 거란 말이죠. 그러면서 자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영적 스승을 만나든지 영적인 안내를 받게 될 거란 말이죠. 음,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 아이들도 어떻게 해? 우리 같은 영적인 에너지장을 탐구하면서 내 안에 신성을 찾아가는 길로 들어서게 돼 있는 거예요. 그게 인디고 아이들의 내면의 갈등의식의 특징이에요. 그래서 정신병처럼 취급하면 절대 안 되고 그 아이가 우주 섭리를 빨리 깨닫고자 하는 특징과 지구에서 이 수많은 모순의 갈등을 새롭게 우주적인 질서로 회복하려는 촉매제로서의 영혼의 특징의 임무를 갖고 왔다는 것을 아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